자, 기본 문제를 풀어보자. 134페이지에 10-4번. 자, 범위가 이제 0 이상 2파이 미만 이제 한 주기 내에서만 좀 찾아봐라. 해를 구해봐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고요. 자, 아까처럼 단순한 이제 보기 문제처럼 사인만 있거나 코사인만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풀어야 되는 문제네. 자, 사인 제곱 코사인 x 누구로 통일할까요? 코사인으로 가야 되겠죠? 사인 제곱 대신에 뭐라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1마 코 제곱으로 바꿔보자. 그럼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우변으로 넘길게요. 그럼 약자로 써서 이렇게 쓸게요. 자, 마 3코 넘어갑니다. 뿔 3코. 그 다음에 2 같은 거 넘어갈까요? 자, 그러면 2차 부등식처럼 보이네? 인수분해 되겠지 뭐. 2, 1, 1, 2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주면 되네. 그쵸? 그래서 얘가 지금 2 코사인 빼기 1 코사인 더하기 2 이렇게 되겠네. 아, 이걸 풀어야 돼요. 됐죠? 그럼 2차 부등식 풀듯이 얘 해 2분의 1, 얘는 마이너스 2. 그럼 두 수 사이 범위죠? 마이너스 2 이상 2분의 1 이하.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네.
근데 코사인은 범위가 기본적으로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야. 그러니까 항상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아. 이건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건 뭐 항상 성립하는 건데 뭐. 그러면 우리는 얘가 성립하는 x의 범위만 구하면 되겠죠. 됐죠? 오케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으나 단위원으로 풀게요. 둘 다 소개는 했으니까. 자, 코사인 x가 2분의 1인 거 생각하겠습니다. 등호인 거 생각해보세요. 몇 도?
60도,
60도. 3분의 파이. 자, 요 P점. 여기 동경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또 어디 있냐? 코사인 x가 무슨 좌표인데 요 P에?
X,
x좌표 2분의 1인데 양수인데 몇 사분면?
2, 아닌데, 4.
제 4사분면이죠. 이렇게 여기 x좌표 똑같은 거. 여기겠죠?
네.
여기가 3분의 몇 파이예요?
3분의 5, 8, 아,
3분의 5파이겠네? 좋아. 그럼 노란색 요 선 기준으로 해서 봐봐. 아, 나는 이 노란색 요 왼쪽에다 색칠해야 되냐, 오른쪽에 색칠해야 되냐. 자, 이 노란색에 있는 P인 게 x좌표가 2분의 1인데 그거보다 작아야 돼. x좌표가 작아지는 거는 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죠? 여기라고 여기 색칠한대. 이해갔나? 자, 그러면 이거 답을 써보자고. 자, 이 경계선은 등호 들어가니까 3분의 파이 이상 3분의 5파이 이하 이렇게 쓰시면 이게 답이다. 괜찮나요? 오케이. 자, 이제 2번으로 갑시다.
자, 2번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한번 쭉 보세요. 자, 탄젠트에 관한 마치 2차 부등식처럼 생겼죠? 인수분해 되겠죠? 곱해서 얘, 더해서 얘 되는 거. 자, 얘는 루트 3 마이너스 2를 곱했다고 생각하고 이 둘 더하면 얘네. 그치? 아, 그러면 해보면 탄젠트를 그냥 t라고 쓸게요. T 플러스 루트 3 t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 그럼 누가 누구 사이? 마이너스 루트 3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자, 지금 다시 한번 제대로 써보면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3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우선 이 부등식을 풀려면 경계선 1이나 마이너스 루트 3인 거. 자, 탄젠트 x가 1인 거 또 경계선으로 노란색으로 체크해 볼 거고요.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3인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단위원상에. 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 있고, 자, 노란색 저. 자, 탄젠트 x가 1인 거 x 몇 도?
4분의 8.
45도 4분의 파이. 자, 여기 4분의 파이. 자, P점이 또 쭉 돌아가다 어디 있냐면 여기인 게 기울기 1인데죠.
네.
여기 4분의 얼마죠?
아니, 거의
4분의 5파이죠? 이렇게. 자, 저 파란색도 경계선이다. 마이너스 루트 3인 거. 자, 우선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고 탄젠트가 언제 몇 도일 때 루트 3이지?
60.
60도. 3분의 파이. 그럼 3분의 파이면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네.
그치? 근데 기울기 음수니까 이쯤.
네.
이렇게 동경을 체크하시면 이게 기울기 음수인 거죠. 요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거. 자, 얘가 지금 3분의 그치?
3, 2,
2파이. 또 이거 쭉 연장하면 되죠. 이쪽으로. 그럼 여기 3분의
5.
그쵸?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는 거니까 3분의 5파이. 괜찮니?
네.
아, 그 경계선이 지금 화살표가 4개예요. 4개. 노란색 2개, 파란색 2개. 그럼 자, 얘를 이제 보는데 항상 탄젠트는 주의해라. 아, 어떤 선과 선 사이가 아니라 제1사분면에서는 어딜까? 제2사분면에서는 어딜까? 이렇게 각각 사분면에서 보라고. 자, 이제 제1사분면은 노란색 경계선밖에 없다. 그럼 노란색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기울기가 1인 거잖아요. 아, 기울기가 1보다 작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노란색 위에요, 아래에요?
아래,
아래겠죠. 색칠해 주시고 이제 제2사분면으로 갑니다. 자, 이 제2사분면은 요 파란색 하나 있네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인 거야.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요 파란색 선 위에요, 아래에요?
위.
위겠죠.
네.
어? 아래겠죠.
아래요?
<laughs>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더 작아진 거 아니에요?
네.
더 급격하게 내려가니까. 동경이 이렇게 있으면 더 급격하게 내려가는 거 아니야? 선이? 오른쪽 아래로.
아,
그럼 기울기가 더 작은 거죠. 그치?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커려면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루트 3보다 큰 거죠.
아,
여기에요, 여기. 좀 주의하세요. 음수 쪽에는 기울기가 좀 헷갈려요. 자, 제3사분면은 이 노란색 기울기가 1인 건데 1보다 작은 거야. 얘보다 작은 거. 그쵸? 그러면 요 동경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위쪽에 있어야 돼요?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
위.
이렇게 있어야 기울기 저 노란색보다 작은 거죠.
네.
여기. 그 다음에. 자, 제4사분면에서 요 파란색 기준으로 해서 요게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인 건데 그거보다 커지려면 이렇게 위로 동경이 가야 돼요?
네.
아래로 동경이 가야 돼요?
위.
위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얘하고 마주보는데 이렇게. 또 얘하고 마주보는데 이렇게. 괜찮네? 이렇게 되겠다. 자, 저걸 이제 써보려고 답으로. 근데 얘부터 얘라고 쓸 수는 없어. 왜냐면 얘가 시초선이 기본적으로 경계선 역할을 해주잖아. 그러니까 영역이 지금 하나, 둘, 셋. 답을 몇 개로 써야 돼? 세 개로 쓰면 돼. 얘를 굳이 분리할 필요는 없지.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얘는 써보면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4분의 파이보다는 작은데, 자, 이건 노란색은 경계선인데 경계선 지금 등호 없으니까요. 오케이. 또 하나, 이쪽. 3분의 2파이보다는 어떻고? 크고 쭉 가서 여기까지니까 4분의 5파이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여기요. 자, 3분의 5파이보다는 크고요. X가 2파이보다는 작아요. 2파이가 원래 주어졌던 범위에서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3개가 답이네요. 괜찮나요? 이렇게 푸는 거야. 자, 10-5번, 10장의 마지막 문제네. 그래서 되게 어려워할 줄 알았는데 안 어려워하네.
자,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나서 1번에서 중근을 갖는, 또 실근을 갖는, 허근을 갖는 세타를 구하세요. 세타 뭐 값을 구하거나 아니면 범위를 구하거나 뭐 알아서 구해봐라. 이렇게 되어 있네. 자, 해볼까요? 자, 중근을 갖는다부터 해볼까요? 그냥 2차 방정식이고, 이 코사인이 뭐예요? 라고 했을 때 그냥 상수항이에요. 이해가죠? 여기가 지금 1창, 2창이고요. 자, 중간에 판별식 쓰시면 되는데 짝수 판별식 쓰면 되나요?
네.
자, 이거 지우고 1이 이제 b prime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요게 0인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코사인 세타가 얼마인 거? 2분의 1인 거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많이 그리다 보면 안 그리게 돼. 귀찮아서 단위원을. 해볼 수 있겠니? 그냥 한번 해볼까? 자, 머릿속에 단위원을 상상해. 상상했니? 내 눈앞에 찡. 그럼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인 거는 제1사분면에서 우선 몇 도니?
63.
이게 60도죠. 3분의 파이겠네요. 세타는 얼마? 3분의 파이. 근데 코사인 세타가 양수인 것도 몇 사분면에 있니? 이 동경이 쭉 돌아가서 제4사분면에 있겠죠?
4,
제4사분면에 있는 거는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뺀 건가요? 그래서 3분의 5파이.
5.
나중에 이제 안 그리게 돼. 처음 훈련할 때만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괜찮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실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실근이란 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네.
그럼 여기서 1-2 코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쪽 넘어가면 2코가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코사인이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이것도 상상할 수 있겠죠?
네.
상상해서 풀어볼까요? 자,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입니다. 2분의 1인 건 아까 했어요. 요 두 값이요. 그쵸? 이 두 값의 동경을 상상하셨나요?
네.
이렇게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코사인 세타라는 건 x좌표니까 x좌표가 2분의 1보다 작아지려면 왼쪽 영역일까요? 오른쪽 영역일까요?
왼쪽.
왼쪽이겠죠. 그러면 답을 써볼게요. 뭐라고 쓰면 돼? 3분의 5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5파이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네. 4, 5, 4번.
오, 오케이. 오케이.
자, 허근. 그러면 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되겠네? 0보다 작다 풀면 그냥 풀었다고 생각하면 이거 부등호하면 바뀌겠죠.
네.
거꾸로 쓰면 되지 뭐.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상상해서 풀어볼까? 아까 이거 2분의 1인 건 이거 두 개잖아. 뭐 이거는 왼쪽 범위였죠?
네.
근데 이거는 x좌표가 2분의 1보다 큰 거니까 두 동경이 실제로 요렇게 요렇게 있을 거고 그 사이 여기 오른쪽 범위겠죠.
네.
근데 문제는 오른쪽 범위를 한 번에 쓸 수 있나요? 두 영역으로 나눠 써야 되나요?
두.
그냥 나눠 써야 돼. 그치? 시초선이 걸려있다. 그래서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세타는 뭐보다? 3분의 파이보다는 작습니다. 또 하나 3분의 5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다는 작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쓰면 답이에요. 아주 잘하시네요. 잘하는데? 보통 그려놓고 물어봐도 잘 모르는 애들도 많은데.
근데 2파이랑 같다 하면 안 돼요?
문제는 여기 2파이 등호 있니? 아, 등호 있네? 여기 2파이 등호 들어가야 되네. 여기 들어가야 되네, 이게. 여기는. 이해갔네? 여기 등호가 없는 줄 알았어요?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간 게 답이에요. 여기에. 오케이. 근데 보통은 이제 시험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요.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데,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서 습관적으로 지금 내가 빼먹고 쓴 건데, 왜냐면 0이나 2파이는 사실은 똑같은 시초선을 나타내는 거라 보통 한쪽은 빼놓거든. 보통은 그렇게 빼놔요. 근데 <laughs> 헐 찔르네요. 있으면 써야 돼요. 있으면. 아, 이거 안 쓰면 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자, 똑같은 이 2차 방정식을 가지고 두 근이 모두 음수. 두 근이 모두 음수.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음수예요 라는 거를, 이 문장을 수학적인 식에 표현하려면 몇 가지가 필요하다? 세 가지. 우선 근이 두 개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왜냐면 서로 다른 이라는 얘기 안 했으니까 중복된 두 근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자, 두 번째. 둘 다 음수야. 이걸 어떻게 해? 그치. 두 근의 합이 음수야. 세 번째. 두 근의 곱이 음수야. 아, 아니지. 양수야. <laughs> 음수 음수 곱했으니까 양수야. 이렇게 세 개를 딱 표현해주면 이 말을 표현하는 수학적인 식이죠. 오케이. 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게 아까 실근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1번에서 풀었죠. 그거 그냥 쓸게요. 아까 우리가 풀었던 거 3분의 파이 이상 3분의 5파이 지금 2야. 이렇게 나오는 거였죠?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우리 아까 풀었던 거 1번에서. 자, 이제 합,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여기 지금 이 b prime, 이거 없다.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니까 마이너스 2죠? 0보다 작다 뭐 그냥 되는 거네요. 여기서 세타의 범위는 따로 안 나오네요. 그냥 당연히 되는 거. 자, 곱은 얘인가? 이 코사인 세타가 얼마? 0보다 크다 이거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큰데 구해봐 이거지.
네.
이건 막 아까처럼 풀 필요도 없어. 왜? 코사인 세타가 양수인데를 구해봐. 그러니까 사분면만 생각하면 돼. 코사인 세타가 양수인 게 몇 사분면일까?
네.
그치. 제1사분면 또 4사분면. 그러니까 제2사분면 제4사분면 각이어야 돼. 이런 얘기를 했다. 그쵸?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요거하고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애들이잖아요. 잠깐 뭐 상상하셔도 되고요. 그럼 그려보죠 뭐. 자, 3분의 파이 뭐 이렇게 있겠죠. 이게 3분의 파이라는 동경. 그리고 3분의 5파이 동경 뭐 이쪽에 이렇게 있겠지. 3분의 5파이. 자, 이건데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 범위 이렇게 노란색 색칠했죠.
네.
여기 이게. 근데 그 중에서 제1사분면만 남기라니까 이거. 제4사분면만 남기라니까 이거죠. 그쵸? 요 범위 내에서도 요겁니다. 그쵸? 근데 여기는 지금 등호가 없죠? 그러니까 이쪽은 여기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여기는. 오케이. 여기 2분의 파이선은 들어가, 안 들어가? 등호가 안 들어가. 코사인 0인 거. 여기 2분의 3파이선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등호가. 그지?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 등호가 없어서. 코사인 세타가 0일 때가 언제냐면 얘하고 얘일 때 0이거든. 그래프를 상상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X좌표니까 어차피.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세타 답을 이제 써보면, 여기를 써보면 3분의 파이는 등호가 들어가고 2분의 파이는 등호가 빠지고 2분의 3파이는 등호가 빠지고 3분의 5파이는 등호가 들어가고 이렇게 쓰시면 정답이네요. 괜찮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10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